재무장 찾으러 간다. 코브라 믿는다. 여기 염충 나오겠다. 굳은 신념이라 염충이 없을 수가 없죠. Oh no. 애매한데. 아, 요거는 왠지 당연히 복귀원이겠지? 저것도 빡센데. 다행히 바퀴 스타트는 아니고. 어?
업그레이드 완료.
헉! 광부 까비. 그러면 진짜 무서운데. 원울 황금 박아두고 재무장 미친. 개무섭다. 아, 돈이 없어. 오케이, 와, 나이스. 아, 3라운드 개nice. 이러면 다음 턴에 1원 생기고 두 번 돌리고 업이 되나? 7원 두 번. 오, 5렙이니까 업은 되긴 하겠다. 근데 업을 하냐 마냐인데 여기서 이제 영웅 광전사 같은 거 나오면 진짜 골치 아프거든요. 업을 못 해가지고. 야, 이거 보인다. 느낌이 온다. 아, 재무장의 향기가 느껴진다. 뭐? 뭐?
아, 일단 조사대나 할까? 끝군?
업그레이드 완료.
어? 다음 턴. 끝군은 솔직히 2렙 기물인데 너무 약해서 저그 빌드업도 아니고 그러면은 진짜 개별로거든? 탱크 두 개 든든하게 있는 조사대 짓는 게 낫지. 진짜 빨리 안 달리는 거 봐서는 이거 진짜 재무장인데 복견할 거면은 그냥 무조건 달리고 봐야 되거든요? 아직도 2렙이야. 이제 3렙. 아니, 나 이제 할 수도 있겠다. 으아! What? 일단 센 거 집을까? 뭐? 5분이 뭐? 애매하네. 이거는 P4 짚고
업그레이드 완료.
광부! 한 번 더! 그렇지. 저그는 아니야. 재무장 황카? 재무장 황카 못해. 안돼. 황카가 없어요. 그리고 뭐야 이거? What? 육사. 육사는 또 이게 또 집을까? 일단 집어넣자. 하나.
말씀하십시오, 사령.
둘. 서이.
아, 야, 씨. 되게 애매하네 이거. 요거는 조사대 미리 팔아놔야 되고요. 여업생도 그러면 팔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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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 복귀원은 황금이 안 되잖아 지금. 복귀원은 안 돼. 복귀원은 황금 아니면은 많이 약해요. 와, 이거 그거다. 떴다. 야, 씨. 이거를 6렙을 간다고.
뻥 뚫린 업그레이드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하나,
우주 정복.
둘, 셋.
승리는 우리의 것.
What? 레이너 6렙인 거 보면은 재무장이네요. 말라시 짚고 다음 턴에 레벨업을 가야겠습니다. 나도 재무장 같아. 안 나오면 죽으면 그만이야. 황금? 황금? 오케이. 이제 남는 업글은 무조건 다 6렙 기물에다가 싹 다 싹 다 싹 싹 싹 싹 싹 다 박아야 돼. 아니 이 새끼도 이거 문제네 이거. 어? 이 정도면은 그냥 재무장 우승하라고 엎쳐준 거 아니냐? 대박이야. 최소한의 피관리를 해야지. 어? 너 그 점수 어떻게 찍었어? 계약하네 진짜. 어떻게 재무장 막 꺼낸 애를 그냥 보낼 수가 있어. 한 대라도 때려놔야 되는데. 이거 또 재무장 우승이다? 그러니까 거의 작업 아니냐? 어?
업그레이드 완료.
하나, 둘, 서이. <laughs> 망했어. 재무장 안 나와. 핑신게임.
좌표를 보내십시오.
씁쓸하이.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인생 저그였다고? 아, 진짜 개많이 보였네. 근데 저그는 재무장을 못 이기는걸. 이제 답은 토스밖에 없다. 아, 황암 다 걸렀는데 황암 집을걸. 어쩐지 오래 발견 황암 아른아른 거리더라. 너무 기대했나? 빨리 재무장을 뱉어라 내 녀석. 야, 저그 맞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까 아바투르가 때렸으면 다음 턴에 세게 맞으면은 죽을 수도 있는데. 아이, 뭔데 이거. 아, 이러지 마라. 환진. 환진 아니야.
듣고 있습니다.
어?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진격하자.
공허수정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좋아요. 슬슬 테란으로가 아니라 토스로 바꿀 차례. 가자 토스. 토스의 전성기가 시작됐다. 재무장 가? 그러면 재무장에 그것 내놔. 이래놓고 다다음 턴에 막 갑자기 부활하는 거 아님? 아, 이게 아까 얘가 때렸으면 못해도 지금 30대인데 체력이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25,000? 너무 강하다. 아, 오딘이 해주겠지. 7800. 말라시 아르타니스. 아, 이거 앞라인만 있으면은 어떻게 비빌 텐데 앞라인이 없네. 빨리 죽여줘. 재무장 내가 먹게. 27대 1년 아나무인. 일단 집어놓을까? What?
정화개시.
와우.
아. 아이, 정말. 레전드네, 게임. 13, 11. 에너지 1 모자라. 하. 알다.
현재 최대 출력.
12, 3. 요거 요거 팔면 되긴 하는데 애매하고. 그러면은 요 아나무인이 발동이 안 하니까 너무 애매하고. 13,000? 너밖에 안 돼? 빨리 죽여라. 어우 쉣. 중폭은 없는데 너무 무서운데 여기? 해쳤냐? 갔다 갔다 갔다. 알라시에다가 <laughs> 영능을 박았어? 그러고 보니까? 왜 저랬지? 원분가? 아, 근데 이게 너무 나도 투력 상승이 느리다 보니까 답이 없네. 일단 한 명 갔고 나도 가고 이제 곧 나도 간다고 이러면
전투가 기다린다.
우리 능력은 너의 것이다.
12 4 공허수정 2개까지 했어. 없냐? 오! 제발 제발 부탁이다. 살려만 타오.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굳은 신념 있어. 이거 살 수 있어. 굳은 신념 있어, 살 수 있다. 이걸 사네. 저 약해요 특 존나 쌤. 푸딩방 약호 특 우승 가능성 매우 높음. 알타 없나? 에너지도 좀 모자르네. 신두장, 신념두장. 최고의 조합이다 지금. 신두념장 빨리. 어서 어서 빨리. 이 재무장이 1이란 걸 알까요? 아, 개빡세네. 황금 업글 대기 중.
헷카이! 저그가 물밀듯이 몰려옵니다. 장군님 살려주십시오. 저그물, 저그물, 저그물. 야, 이거 씨 반사독에 이거 다 터지네, 다 터져. 다행히 죽지는 않는데 다음 턴이 고비. 여기서 한 턴 벌었어야 됐는데. 어? 아나무인 고마웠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고맙다 아르타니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아, 이거 어떡하지? 근데 알타 쓰긴 해야 돼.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알타 한 턴만이라도 쓸까? 그냥 버릴까 다음 턴에? 아, 알타 사팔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알타 사팔이라니. 아, 저 황함이 진짜. 황함만 황금만 되면은 되는데, 그럼 알타 사팔 할 필요가 없는데. 유사 자도바오.
아, 뻥 뚫린 도로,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크. 아이씨, 파니까 나옴. 레전드네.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이게 뭐야 이게.
여기요, 내보내 주십시오.
아, 업글도 참 마도 없고. 현생이나 바르자.
그래도 저거 황금함대 황금만 되면은 진짜 포텐은 좋아가지고. 오케이, 지상 최악의 종족 컷!
적과 마주쳤습니다.
어이, 가시지옥 개 많은데?
뻥 뚫린 돈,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우주 정보.
컷! 이 먹고 이게 레전드네. 그래도 황금이라서 들어가는 거 좋아. 에너지 충분해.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아, <laughs> 체력 아까와 똑같이 채워왔다. 그래도 <laughs> 채워왔다. 굳은 신념 있으면 진짜 게임이 개판이 아니지. 재무장이 있어서 게임이 개판이 되는 거지. 이제 좀 숨 좀 돌리겠네. 한잔해. 재무장 먼저 찾기 게임이었잖아. 내가 운이 좋았을 뿐. 이거 보면 게임 꼬라지 진짜 잘 돌아간다, 그치? 어휴.
뻥 뚫린 도로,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우주 정보.
아, 맛없어. 에헤이. 아, 이게 황금이 안 풀려?
뭘 한 턴 더 한다야. 끝났어 이제. <laughs> 보호막이 뭔 난리를 쳐도 이건 뭐. 전개시 황금인데 수동으로 또 놓아가지고. 아, 나 근데 진짜 뭐 있나봐. 누가 재무장을 풀고 가잖아? 그럼 재무장 존나 잘 찾음. 죽자마자 나왔잖아. 진짜 신기하다. 몰라 신기함. 아, 이거를 진짜 죽다 살아났네. 굳은 신념으로 몇을 채운 거야, 피를.